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성경 말씀 읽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서부터 3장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자비로우신 아버지시여 고맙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서부터 3장 말씀 배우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생명의 말씀 밝게 깨닫고 순종하는 수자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함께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아버지시여 은혜를 내려 주옵시고 능력을 입혀 주시사 아버지께서 주시는 하늘의 복을 받아서 누리는 행복한 삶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1장 1절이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2절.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기억함은 3절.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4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5절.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음이니라. 6절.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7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8절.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9절. 그들이 우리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10절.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 줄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2장 1절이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된지 않은 줄 너희가 친히 아나니. 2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많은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3절. 우리의 권면은 간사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4절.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받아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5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어느 때에든지 아첨의 탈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6절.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사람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않노라. 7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8절. 이와 같이 우리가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 자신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9절. 형제들아, 너희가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10절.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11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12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그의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라. 13절. 이러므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라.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14절. 형제들아, 너희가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본받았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15절. 유대인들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16절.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이르렀느니라. 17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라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18절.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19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 20절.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3장 1절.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여. 2절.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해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너희가 친히 아느니라.
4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5절 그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게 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라. 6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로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보고자 한다 하는도다. 7절 이러므로 우리가 모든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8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이제는 우리가 살리라. 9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우리 하나님께 보답할꼬. 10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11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를 너희에게 갈 수 있게 하시오며. 12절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13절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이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같이 또 읽어봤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 오실 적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복음을 주시고 우리 보고 준비하라고 이렇게 날마다 강권해 주시죠. 그죠? 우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오늘도 우리 또 열심히 달려갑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